서유럽에서 로마 가톨릭의 권위가 정착되면서 사람들은 교회의 가르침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는 형식주의에 젖어 부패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돈에 대한 탐욕이 심해지면서 교황 선출 과정조차 돈으로 매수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교황이 죽게 되면 새로운 교황을 선출하기 위해 열리는 콘클라베라는 비밀 회의를 열게 되는데, 당시 교황 선출을 위한 콘클라베에서는 돈과 권력이 난무했습니다. 유력한 후보들은 추기경들에게 엄청난 금액의 뇌물을 제공했고, 심지어 외국의 왕들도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맞는 인물을 교황으로 만들기 위해 개입했습니다. 이러한 부정부패는 교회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많은 신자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레오 10세는 부유한 메디치 가문 출신으로 이러한 돈의 힘으로 교황 자리에 올랐습니다. 교황청은 산피에트로 대성당 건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면죄부를 판매했습니다. 면죄부 판매는 교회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았던 사건 중 하나로, 처음에는 교회의 자금 확보 수단으로 시작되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교황청은 면죄부를 통해 죄의 대가를 감면해준다는 명목으로 신자들로부터 금전적 기여를 받기 시작했고, 이는 산피에트로 대성당과 같은 대규모 건축 프로젝트의 자금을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면죄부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에서 벗어나 상업적 도구로 변질되었습니다. 교회는 면죄부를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했지만 이러한 행태는 많은 신자들에게 큰 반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돈으로 죄를 사면할 수 있다는 생각은 신앙의 순수성을 훼손했고 성경의 가르침과도 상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면죄부 판매는 단순한 자선 활동이 아닌 부패한 교회의 상징으로 전락했습니다. 신자들은 면죄부를 구매하면서 구원에 대한 의구심을 품게 되었고 교회에 대한 신뢰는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신학적 논쟁도 심화되었습니다. 특히 면죄부의 정당성에 대해 학자들과 신학자들 사이에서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졌고 성경 해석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등장했습니다. 이전까지 교회가 독점했던 성경 해석권이 도전을 받기 시작했고, 이는 교회의 권위를 약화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논쟁은 단순히 신학적 논의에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의 부패와 불평등에 분노했고, 이는 기존 질서에 대한 반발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마르틴 루터가 등장했습니다. 루터는 면죄부 판매에 깊은 회의를 느꼈고 1517년 10월 31일 비텐베르크 성문에 95개 조항을 게시하며 교회 개혁을 외쳤습니다. 이 95개의 조항은 면죄부 판매뿐만 아니라 교회의 부패, 그리고 신앙의 본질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루터는 성경에 근거한 신앙의 회복을 주장하며 신자들이 직접 성경을 읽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빠르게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종교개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루터의 주장은 교황청을 크게 자극했습니다. 교황청은 루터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그의 주장을 억압하려 했지만 이미 루터의 사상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이는 종교개혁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사건으로 이후 유럽 곳곳에서 다양한 종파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루터교를 시작으로 칼뱅주의, 회중교회 등 새로운 종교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었고, 이는 단순히 종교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종교개혁은 유럽의 정치 지형을 뒤흔들었습니다. 중세의 교회 중심 사회에서 근대 국가의 형성으로의 전환이 시작되었고, 과학혁명과 인문주의의 발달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당시 유럽의 모든 영역에 걸쳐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일으켰고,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가톨릭 교회 내부에서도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개혁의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트렌트 공의회를 통해 교회의 교리와 제도를 정비하고 성직자들의 부패를 근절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이 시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가톨릭 교회는 새로운 시대에 걸맞은 변화를 꾀할 수 있었고, 이러한 자정 노력은 종교개혁의 영향을 상쇄하고 교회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유럽 전역에 불을 지피자 그 불씨는 스위스의 제네바에서 더욱 강렬하게 타올랐습니다. 장 칼뱅이 바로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루터가 성경의 권위를 강조하고 면죄부 판매를 비판했다면, 칼뱅은 신의 절대적인 주권과 인간의 예정론을 강조하며 더욱 체계적인 종교개혁을 추구했습니다. 칼뱅은 루터의 사상에 영향을 받아 개신교 신자가 되었지만 루터와는 다른 방식으로 종교개혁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제네바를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는 도시로 만들고자 했으며 엄격한 도덕적 기준을 세우고 사회 질서를 확립했습니다. 칼뱅의 종교개혁은 단순히 교회 개혁에 그치지 않고 도시 전체의 생활 방식과 문화를 변화시켰습니다.
칼뱅의 종교 개혁은 예정론이라는 독특한 신학적 개념으로 유명합니다. 예정론은 인간의 구원이 이미 신에 의해 결정되어 있다는 주장으로 인간의 의지나 노력과는 상관없이 신의 선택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정론은 칼뱅주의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이며 칼뱅주의 신자들에게 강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칼뱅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 제네바는 종교개혁의 중심지로 떠올랐고 예정론은 제네바 공동체의 핵심 신앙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주민들이 예정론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정론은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구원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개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어렵고 납득하기 어려운 교리였기 때문입니다. 예정론은 신의 절대적인 주권을 강조하며 인간의 구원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주장을 펼칩니다. 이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정하고 불안감을 증폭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논쟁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제네바 사람들 역시 예정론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부는 예정론이 신에 대한 믿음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고 도덕적인 삶을 살도록 동기부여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신이 구원받을 대상인지 확신할 수 없다는 불안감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제네바 사람들은 예정론을 통해 안정감과 확신을 얻기도 했지만 동시에 불안과 의문을 품기도 했습니다. 예정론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신학적, 철학적, 심리학적 관점에서 다양한 해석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핵심은 제네바 사람들이 무조건 천국에 가는 쪽이라고 믿었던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정론은 구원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누가 구원받을 대상인지는 신만이 알 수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따라서 제네바 사람들도 자신이 구원받을 대상인지 확신할 수 없었으며 끊임없이 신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습니다. 칼뱅의 종교 개혁은 스위스를 넘어 네덜란드, 프랑스, 스코틀랜드 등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네덜란드에서는 칼뱅주의가 국교가 되면서 네덜란드의 경제 발전과 민족주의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스코틀랜드에서는 존 녹스가 칼뱅주의를 전파하여 스코틀랜드 교회를 세웠으며 이는 스코틀랜드의 정치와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